안녕하세요, 진쌤입니다. 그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이제 그 통신 판매업을 이제 신고하려고 하는데요. 어, 이제 제가 어쩌다 보니까 이게 세무서에서 그 사업자 등록증 신청하는 게 두 번 반려를 당하다 보니까 좀 요번 차량이 늦어졌어요. 어, 제가 이제 그 핸드폰 번호를 그 씨에스폰 번호로 사업자 등록증을 신청을 했거든요. 전화를 아예 안 받는 번호예요. 그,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세무서에서 저한테 연락을 했는데 계속 안 받으니까 이제 반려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연락이 돼서 이제 담당자랑 얘기를 하다 보니까 그 요즘에는 이제 사업자가 너무 많으면은 그 마켓이 어, 정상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지 그런 걸 확인한다고 해요. 근데 제가 이제 뭐 통화가 안 되니까 당연히 그냥 반려를 하셨을 거고, 어, 뭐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대화를 했더니 굳이 뭐 전화해서 이메일로 자료를 주고 이럴 필요는 없다 그러고요. 사업자 등록증을 신청했을 때 그 임대차, 그 임대차 계약서를 넣는 난이 있잖아요. 그 밑에 첨부 보시면은 사업계획서 첨부하는 곳이 있어요. 거기다가 대표님 마켓에 대표님 이름 있는 거를 캡처해가지고 어, 상품 뭐 여러 개 있는 거 이런 것까지 같이 캡처해서 몇 부를 같이 첨부해 주시면은 어, 다음날 바로 신청서가, 아, 사업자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사업자가 나와서 제가 이제 통신 판매업을 이제 요번에, 요번 시간에 진행을 하게 될 거고요. 음, 그 이제 통신 판매업이 일 년에 한 번씩 무조건 금액을 내게 돼 있어요. 사만 오천 원씩. 근데 만약에, 음, 요번 달이랑 다음 달 하시면 두 달밖에 안 남았잖아요. 그래서 그게 좀 부담스럽다 하시면 그 사업자를 여러 개 몰아서 만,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모아서 이제 만들어 놨다가 어, 내년 일월 일일 날 몰아서 한 번에 통신 판매업을 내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우선 이제 통신 판매업을 내시려면 그 이용확인증이라는 걸 발급을 받아야 되는데요. 어, 보통 이제 쿠팡에서 하시는 분들도 있고 이제 십일 번가에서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이제 그 예전에 혹시 쿠팡이 그 퇴점을 당해가지고 입점 반려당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다른 방법이 있기 때문에 어, 굳이 쿠팡으로 우선 이용확인증을 발급받지 마시고 십일 번가에서 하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그래서 우선 저는 십일 번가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십일 번가 셀러 오피스 오시면 되고요. 여기 판매자 가입하기 요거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저희는 이제 판매회원이기 때문에 여기 개인사업자 판매회원 눌러주시고요. 어, 이제 십일 번가가 글로벌은 대표님 명의로 네 개밖에 못 만들어요. 그래서 이제 더 만드시려고 하면 글로벌로 못 만드시고 국내 요 사업자 판매회원으로 만드시면 되겠죠. 그래서 저는 이제 사업자 판매회원으로 만들게요. 만들어서 전체 약관에 동의해 주시고요. 요거 하기 전에 로봇이 아닙니다. 요 캡처부터 먼저 하시는 게 편해요. 어차피 입력하면 또 입력하라고 에러 창이 뜨거든요. 그래서 음, 차량을 네, 다 찾은 것 같습니다. 이제 사업자 등록번호를 입력하라 그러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은 인증 누르시면은 자동으로 인증이 되고요. 상호명, 대표님이 정하셨던 상호명이 쭉 들어갑니다. 그러면서 이제 바로 다음 창으로 넘어갈 거고요. 다음 창으로 넘어가시면은 음, 예를 들어서 어, 요 화면이 나와요. 다 끝나시면 이제 약관 동의해 주시고 정보 입력 다 하시면은 이제 가입 완료가 되실 거고요. 가입 완료 되시면 요 화면이에요. 저희가 이제 지금 통신 판매 없, 어, 업이 없어서 증빙서류를 업로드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우선 넘어가시고 여기 이용확인증 발급받기 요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용확인증 인쇄 있죠. 요거 눌러주시고 그냥 요 인쇄창 요거 피디에프로 저희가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꺼주세요. 아, 죄송합니다. 껐더니 뒤에 창이 없어졌네요. 이거 어, 우선 피디에프로 인쇄 한번 눌러볼게요. 아, 인쇄 누르니까 이렇게 됐네요. 요거는 우선 잠깐 놔두시고요. 자, 취소 누르시고 요것만 필요해요. 요거. 그래서 요거를 Alt 키하고 피알티에스씨 그 프린트 스크린 버튼 있죠? 그거 누르시고 그림판을 켜주세요. 네, 그림판에 붙여넣기 하시고요. 뭐 이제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셔가지고 뭐 아무거나 이름은 상관없죠. 그리고 이제 뒤에 확장 저명은 꼭 제이피지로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저장 눌러주시면 되고요. 이거 이제 필요 없으니까 꺼주시고요. 음, 이것도 꺼주시고 이것도 꺼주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십일 번가는 나중에 통신 판매업이 나왔을 때 그때 이제 다시 들어와서 증빙서류를 업로드 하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뭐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우선 닫아주시고요. 닫고 어, 이제 저희가 정부이십사로 갈 거예요. 정부이십사 치시면은 음, 인터넷이 많이 느리네요. 요즘에 케이티가 조금 가끔 이상한 것 같아요. 어, 지오브이 점 케이알이거든요. 예, 정부이십사 됐네요. 그럼 여기서 이제 대표님 그 뭐야 공인인증서로 로그인 해주시면 돼요. 없으시면은 회원가입하고 로그인 해주시면 되고요. 비회원으로도 발급은 받으실 수 있는데요. 어, 좀 귀찮죠? 예, 왜냐면 나중에 발급된 거 확인도 하셔야 되고 하기 때문에. 그 여기를 해놓으면은 좋은 점은 뭐 나의 생활정보 이런 것들도 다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저희가 이제 통신 판매업 신고 쳐주실 거고요. 통신 판매업하고 띄어쓰기 하시면은 찾기 힘들어요. 어, 몇 번째 줄에 있는지 모르겠는데 조금 그래서 그냥 띄어쓰기 없이 그냥 이렇게 하고 검색을 눌러주시면 돼요. 그럼 여기 바로 맨 위에 있는 게 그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발급하기 누르시고요. 예, 그러면은 이제, 이제 업체 정보를 넣으라고 하잖아요. 뭐 이렇게 마켓, 뭐 대표님이 사업자 등록증 내신 게 있을 거예요. 예, 그 상호명, 사업자 등록번호, 그다음에 연락처는 대표님 거 아무거나 넣어주셔도 되죠.
네, 이렇게 넣어주시고, 소재지는 그 사업장 주소 적어주시면 돼요. 네, 사업장 주소 넣어주시면 되고, 어, 밑에 보시면 대표자 정보를 작성하래요. 예, 거기에도, 어, 대표님 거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통신 판매업을 내시면은, 어, 이제 다른 그 마케팅 업체 이런 데서 스팸 문자나 막 전화 이런 게 많이 와요. 그래서 안 받는 번호 있으시죠? 뭐 씨에스 폰이라든지 뭐 그런 걸로 해주시는 게 편합니다. 예, 그래서 그거는 선택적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어, 대표님 이제 뭐 연-, 연락처 이건 정확하게 넣어주셔야 돼요. 예, 대표님 연락처는 정확하게 넣어주시고, 집 주소 검색해서 넣어주시고, 이메일 주소 넣어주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이제 쭉 내려와서 이제 판매 방식이 있어요. 판매 방식은 당연히 인터넷 종합몰로 해주시면 되고요. 아까 저희가 십일 번가에서 했으니까 십일 번가 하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대충 쿠팡, 오픈마켓 이런 아무거나 써주셔도 돼요. 호스트 서버 소재지 필요 없고요. 그 제출 정보 당연히, 아, 제출 방법은 당연히 파일 첨부고요. 어, 이게 이제 우편 방문인 경우는 가끔 이제 내국인 아니시고 외국인이신 분들은 제가 방문만 가능한 걸로 알고 있어요. 예, 그래서 그거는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 어, 만약에 그 외국인 분들이시면은, 어, 내실 때 그 비상주 사무실을 거기 이제 뭐 한 구에 이렇게 모여 있는 대로 대충 그렇게 하세요. 그러면 어차피 관할세무서는 거기서 벗어나지 않잖아요. 한 번만 방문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사업자 왕창 내놓고, 어, 통신판매 내실 때 한 번에 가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제 파일 첨부 할 텐데요. 파일 추가 눌러주시고, 아까 저희가 이제 캡처해놨던 거 파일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제가 지금 위에 소재지를 안 넣어놔서 그런데, 소재지에 넣으셨으면 요 수령 방법이 온라인 수령이 있고 방문 수령 뭐 이런 게 있을 거예요. 온라인 수령으로 해주시고 민원 신청하기만 눌러주시면 끝나요. 그럼 이제 다 되셨고요. 그러면 어떻게 돼 있냐? 어, 요 민원 신청 현황을 눌러주시면은 여기에 이렇게 처리 중 하고 이렇게 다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제 통신판매업, 음, 그게 신고가 완료되었으니, 어, 돈을 아, 통신판매업 그 신고 금액이 들어가거든요. 보통 사만 오천 원 들어가는데요. 어, 그거를 납부하시면은 그때 이제 정상적으로 발급이 완료가 됩니다. 그래서 한 이, 삼 일 정도 소요가 될 것 같고요. 음, 어, 이제 요런 이제, 음, 뭐라 그러죠? 사업자가 밀집되어 있는 지역 이런 데 말고 좀 지방 같은 비상주는 통신 판매업을 신고하시는데 이만 오천 원인가 이렇게 거의 반값 정도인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도 한번 뭐 아시는 지인분들이나 이렇게 있으시면 그런 데도 활용하시면은 조금이라도 절약하실 수 있으니까요. 매년 어차피 사만 오천 원씩 계속 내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음, 오늘 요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고요. 어, 제가 다음 시간에는 통신사업자가 이제 발급되면 그거 출력부터 해가지고 마켓을 다, 어, 입점하는 것까지 해보겠습니다. 예, 그럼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